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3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유일 각성과 도펠을 포함한 2개의 신화 변신, 린드 인형을 포함한 2개의 신화 인형, 22개의 전설 변신, 10개의 전설 인형, 8개의 전설 성물, 유일턴과 유일 배리어를 포함한 4개의 신화 스킬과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10개와 풀문양 4개, 전체적으로 탄탄한 내실들을 밸런스있게 잘 갖추고 있는데 무엇보다 도펠 변신과 린드 인형 베이스가 매력있다 생각되며 전투를 즐기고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좋은 스펙 세팅이 가능하며 빠른 리셋을 통해 전설 변신 1개씩만 추가돼도 많은 스펙 증가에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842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18.5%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45개, 하프 엘릭서는 2920개 중에 2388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관련 모든 하프엘릭들을 등록해 놓은 상태입니다. 완벽한 능력 젤릭과 완벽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나그바스의 투구, 축 11 악몽의 장궁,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무기명중 3, 불속성 데미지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땅속성 데미지 8에 속성 치명타 15%입니다. 추구 발라카스의 인내력, 추구 나그바스의 부츠, 추구 그라디움의 각반, 추구 나그바스의 망토, 축사 호루스의 가도 각인, 추구 아이리스의 각성장갑, 8 유일 아레나 벨트와 축6 빛나는 사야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근거리 치명타 저항 1%에 물리방어 1, 물약 회복률 1%고요. 축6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데미지 reduction 1에 회복마법량 1%입니다. 축7 빛나는 사야의 반지, 4 빛나는 망자의 팔찌, 축7 데몬의 팔찌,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능가 20, 부계 보너스 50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수의 비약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8 빛나는 민첩의 경갑, 6 지휘관의 위장, 축7 붉은빛 귀걸이, 8 검은빛 귀걸이, 7 용사의 반지, 축7 용사의 반지, 축6 용사의 팔찌, 축2 분노의 룬, 축6 민첩의 룬, 7 회복의 인장, 축7 수호의 인장, 축5 활용의 수정, 5 민첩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INT 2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1%입니다.
이동악세 8개와 좋은 휘장, 좋은 룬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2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249만 개, 인코아 61만 개, 병코아 48만 개, 성물코인 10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7 오시리스의 핸드 캐논, 축5 린드베어의 인내력, 축5 오거 킹의 벨트, 축7 성령의 귀걸이, 축5 풍령의 귀걸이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6개와 추가 악세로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8 빛나는 성장의 경갑, 5 사냥꾼의 휘장, 축5 성장의 팔찌, 축5 지룡의 수정, 4 성장의 룬, 4 지식의 룬, 4 아덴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1단, 2단, 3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며 정상의 가호 2단 상자 2개와 3단 상자 1개, 각종 코인 상자들과 영웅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 상자 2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층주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급 축복가루 25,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어 엘릭서가 12개, 신화 1단계 증표 2개와 깡드단은 14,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108개, 이썸 시간 충전석 24개, 해섬 시간 충전석 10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능력 첼릭서 2개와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318, 원거리 명중이 429, 원거리 치명타가 57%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가 37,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103, PVP 데미지 reduction은 147, 스턴 적중 128%, 스턴 내성은 151%인데 G2와 아누반지 한 짝, 배지를 장착을 하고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79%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12%, 공포 내성 43%, 홀드 내성 48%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유율 변신, 지배자 기르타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변신 같은 경우에는 도펠 변신과 신화 요정 변신 두 개의 신화 변신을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신화 변신 모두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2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8개 중에 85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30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엄청난 영웅 장판과 빵빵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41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설 실패력이 19회, 영웅 실패력은 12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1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이 2개, 안타라스 인형과 린드비오르 2개의 신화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신화 인형 모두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전설 인형 같은 경우에는 23개 중 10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인형 같은 경우에는 41개 중 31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인형 중복은 1개가 있으며 영웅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9개의 영웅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인형은 34개 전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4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이고요. 신화 실패력이 2회, 전설 실패력은 10회, 영웅 실패력은 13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0월 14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 있고요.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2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눈꽃 결정과 골프 퍼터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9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51개 중 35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모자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2회, 전설 실패력도 2회, 영웅 실패력은 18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8월 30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3% 등록률에 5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에는 덱스 컬렉이 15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46개, 원거리 명중이 49개, 물리 방어력이 32개, 피통 컬렉은 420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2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사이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그랑카이 문양 5시, 아이나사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렌 문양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56,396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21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Total Decreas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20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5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과 MP 흡수를 포함한 20칸, 이실로트의 수호성은 수완 붐과 Illusion Mind를 포함한 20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1단계, 2단계, 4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원거리 데미지 1 보너스를 각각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집에석 같은 경우에는 희귀집에석 1개와 영웅집에석 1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4개, Elemental Guardian, Ultimate Stun, Ultimate Barrier, Elemental Arrow를 포함한 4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unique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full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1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Pierce Arrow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스킬 중 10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Triple Arrow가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Eagle Eye Spirit은 3레벨, Earth Shield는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le Arrow, Nature's Touch, Blood Soul, Iron Skin Spirit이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90 리세를 3개 서버에서 준비 중이며 지금 서버에서도 90 리세 진행 중인 부캐가 일주일 안에 완성이 되고 타 서버에 라던 증표 30개 정도 만들어 놓은 게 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inventory에 보유하고 있던 추가적인 아이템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03만 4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2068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2,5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2068만원과 몸땡이 2,500만원 합친 통으로 4,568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10개와 풀문양 4개, 도펠 변신과 린드 인형 베이스가 매력있다고 생각되며 전체적으로 탄탄한 내실들을 밸런스있게 잘 갖추고 있어서 좋은 스펙 세팅으로 전투와 효율 높은 사냥을 즐기기에도 좋고 빠른 리셋을 통해 전설 변신이 하나씩 추가될 때마다 많은 스펙 상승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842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